지금 딱 육백만 원 있네요. 그러면 사천사백만 원. 예, 사천사백만 원 모아가지고 난파선 들어갈 겁니다. 샤프아이즈 얼마나 걸리려나? 샤프아이즈 먹을 때까지 한번 해볼 거예요. 사실 말이 좋아 먹을 때까지 하는 거지 이게 쉽지 않으니까. 일단은 맥시멈 삼백 시간. 삼백 시간 맥시멈 잡고 한번 해보려고요. 삼백 시간 동안 못 먹으면 좀 쉬고. 매용 이십이요? 아, 당분간은 떨어질 일 없을 것 같아요. 지금 팔천이죠? 안 그래도 저도 요즘 계속 매용 매물 보고 있는데 당분간은 안 떨어질 것 같아요. 최근에 서버 때문에 혼테일 공대가 좀 많이 터졌대요. 서버랑 이제 어, 울음소리 수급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혼테일 공대가 좀 많이 터져가지고 당분간 또 매용 이십이 풀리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이제 남은 스펙업이 은갈이랑 매용, 표면적인 걸로는 이제 그거밖에 안 남아서 지금 그 두 개를 계속 보고 있는데, 아마 저는 근데 매용 이십보다는 은갈 먼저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은갈은 매소가 고정이잖아요. 오천만 원만 내면 되는 거니까 은갈부터 하고 그 다음에 저 매용 사지 않을까. 뭐 물망둥이도 그렇고 난파선도 그렇고 결국에 계속 솔프를 하게 될 것 같아서 매용 이십 뚫어주면 좋을 것 같아. 아무튼 계획은 그래요. 은갈 이제 사는 돈 모으자마자 은갈 구매하고 바로 난파선 들어갈 거고, 난파선에서도 이제 매소는 그래도 꾸준하게 벌리긴 하니까 돈 계속 모아놨다가 매용 이십이 떨어질 기세가 안 보이면 아마 공십 노가다 목장갑으로 바꾸지 않을까 싶고, 지금 당장은 제 생각에는 매용 이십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 지금 매소 가치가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 고자본이나 돈 많으신 분들은 매소로 안 들고 계시고 이거를 이제 노가다 목장갑이나 일비, 샤프아이즈 이런 식으로 약간 현실로 치면은 이제 화폐같이 떨어져서 금으로 바꾸는 거였죠. 약간 그런 느낌인 거거든요, 지금. 그런 느낌인 거라 뭐 다 떠나서 어쨌든 간에 지금 매용 이십이 가격이 오른 건 팩트라 당분간은 매용 이십 좀 기다려야 하지 않나. 뭐 일억에 뚫으시고 이억에 뚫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코웃음 칠 수 있는데 최대한 가성비 좋게 스펙업하는 게 좋잖아요. 확실히 시프를 키울 때, 그러니까 시프 마스터를 키울 때보다 섀도어를 키울 때 조회수가 안 나와. <laughs> 제가 조회수 신경 안 쓰면서 유-, 영상 만드는 것 같아도 은근히 신경 쓰거든요. 안 쓰진 않는데. 아니 그러니까 해적을 빨리 내줘. 나 해적 키우고 싶다니까 진짜.
그러게요. 레벨업을 하... 하겠네요. 곧 있으면. 요즘에 제가 사냥을 거의 일주일 정도 쉬었어요. 어제 다시 좀 사냥을 하기 시작했는데 요즘 서버가 진짜 너무 안 좋았잖아요. 대만 그 메이플 유저들 몰려가지고 그거 서버 터져. 그리고 또 우리의 시프들의 삶의 터전인 망둥이는 이제 쩔 때문에 위협받아. 그러다 보니까 진짜 섭체라는 거에 시간 다 쏟고, 그리고 사냥 자체를 굉장히 많이 하기도 했고, 그동안 열심히 달렸던 게 좀, 좀 휴식 시간이 필요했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것저것 이유가 쌓여가지고 제가 일주일 정도 사냥을 쉬었는데 리프레시하고 오니까 좀 더 좋더라고요. 확실히 편하던데. 어. 어제 오랜만에 그러고 사냥했거든요. 좀 오래 쉬다가 또 나름 또 재밌더라고요. 또 또 그 깃바협이 또 메소 먹는 재미가 있다 보니까 그런 맛도 좀 있었고. 그래서 아무튼 뭐 어제부터 서버도 계속 다시 이제 좀 정상화가 된 것 같고, 그래서 또 leveling 좀 달려볼까 합니다. 백육십이 목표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백육십은 찍어야죠. 해적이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 근데 해적이 나온다고 치면은, 해적이 만약에 내년 일월쯤 나온다 예를 들어, 그러면 백육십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한 가을쯤 이렇게 나와버린 백육십 힘들 것 같고, 일단은 그래도 전체적인 목표로 일단 백육십으로 잡고 있습니다. 백육십인 이유는 혼테일인가요? 아니요. 제가 알기로는 시신전이 초입이 백사십이고 그리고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레벨대가 높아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시신전에서 사냥을 하기 편하게 하려고 백육십을 목표로 잡아놓은 건데, 근데 모르겠어요. 이게 시신전도 유저들마다 그때 그 시신전을 겪었던 분들조차도 기억이 제각각이라 뭐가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레벨을 일단 높여놔서 안 좋을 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옛날 메이플 백육십이면 할 거 다 한 거 아닐까요? 대부분 다 하지 않았을까? 제가 보스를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레벨이 높다고 해서 보스 공대를 들어가고 그러진 않을 것 같고요. 어, 뭐 나중에 좀 많이 나중이긴 하겠지만 섀도우들끼리 혼테일 가면은 그건 한번 해볼 것 같은데, 그런 거 제외하면은 제 leveling의 목적이, 그러니까 목표가 보스진 않아요. 돌고래가 좋긴 좋더라고요. 이 고랩들도 경험치 효율이 좋게 이벤트 내는 게 아마 제 기억으로는 이번이 처음이지 않을까 싶은데, 원래 단단한 알, 스피드 퀴즈 이런 거 전부 다 고랩들은 효율이 안 좋았잖아요. 경험치 효율이. 안 하시는 분도 은근히 많았거든. 귀찮다고. 고랩들조차 효율이 좋게 좀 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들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제 레벨 때 기준, 그러니까 백이십일 레벨 플러스 알파 기준으로 다 가잖아요. 그러면은 한 삼 분대예요. 삼 분 사십 초. 제가 최고가 삼 분 십 초까지 찍어봤거든요. 그냥 공팟으로. 근데 이거 하다가 제가 지금 부캐로, 부캐라고 보긴 어렵고 그 친구들이랑 같이 사냥하려고 cleric도 하나 키우고 있는데, 와, cleric 미치겠던데. 혈압이 너무 올라요. 와, 그래서 아니, 며칠 하다가 cleric은 그냥 짜증이 너무 나가지고 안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안 하고 있습니다. cleric은 돌고래 못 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렙 단계에서는, 고렙은 안 그러거든요. 고렙 단계는 안 그러는데 저렙 단계에서는 다섯 판이라고 들어와서 한 세 판 네 판 하고 도망가는 사람도 너무 많고, 그리고 이제 싸우기도 엄청 싸우고, 일단은 그리고 일 차적으로 cleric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배척을 받잖아요, 돌고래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진짜 육클레팟 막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cleric만 드글드글한 그런 파티를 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한 판당 한 십사 분? 어, 운 안 좋으면 십오 분, 평균 한 십삼 분 정도 걸려요. 십이 분에서 십삼 분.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한 네 판째 했어. 이제 다섯 번째 해야지 했는데 탈주. 와, 이래버리면 <laughs> 어, 그 진짜 어질어질해. cleric 오십칠 레벨이에요. 그래서 십삼 원만 더하면은 망둥절 할 수 있거든요. 칠십 레벨 찍고 스포를 딱 샤이닝 레벨 찍고 하면은 망둥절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하, 내가 키우면 키우겠는데 내 성격을 버려가면서 키우고 싶진 않아가지고. 근데 아직까지도 바이퍼를 할지 캡틴을 할지는 못 골랐어요. 아직까지는 못 골랐는데, 그 드래곤 스트라이크 낭만 때문에 바이퍼를 하고 싶기도 하고, 어렸을 때 그 캡틴을 제가 키우다가 못 키웠거든요. 나이가 어린 애가 끈기가 있어봤자 얼마나 있었겠어요. 그 아마 건슬링거도 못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렸을 때 못했던 거를 커서 메렌에서 할지 고민 중이에요. 근데 분명히 아무리 생각을 해도 바이퍼는 귀족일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드래곤 스트라이크 이런 걸 떠나서 타임리프에 윈드 부스터 이거 생각하면은 귀족이 아닐 수가 없어. 당나, 히어로 이런 친구들한테 굉장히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거고, 아마 전사팟에서는 전용 자리도 생기겠죠. 그 사냥할 때 윈부 몇 렙 이상 모십니다 뭐 이런 거. 바이퍼도 힘들죠. 예, 맞아요. 근데 바이퍼도 힘들고 캡틴도 힘들어요. 똑같이 둘 다 힘든데, 사 차가 넘어올 때, 메렌의 사 차가 넘어올 때 완전 순정 상태로 나온 게 아니고 나중 패치를 가져와서 패치를 해줬잖아요. 섀도우 같은 경우에도 부스가 버프돼서 나왔고, 그런 것처럼 바이퍼랑 캡틴도 좀 버프가 돼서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근데 그것도 결국 뚜껑 열어봐야 아는 얘기고, 다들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바이퍼 하면 후딜 때문에 진짜 미칠 거다, 순정 그대로 나오면. 근데 그나마 이제 모험자의 귀환 패치라든지 그 이후에 여러가지 패치로 인해서 후딜이 많이 완화가 됐고 데미지나 이런 범위들도 많이 버프를 먹어가지고 괜찮다곤 하는데 모르겠어요. 바이퍼가 분명히 귀족이 될 거긴 합니다. 예. 캡틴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원거리 직업이다 보니까 망용동 이제 알까기가 가능할 거고, 아니 그래서 둘 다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약간 어, 굳이 퍼센트로 제 마음을 표현을 해보자면 사십팔 대 오십이 정도로 캡틴이 근소하게 앞서 있는 느낌? 진짜 근소하게. 어.